명계의 왕 하데스의 질문에도 가당치도 않다는 듯 웃어넘기는 한 여성. 오히려 그를 무시하며 욕실로 들어갑니다. 이후 하데스는 문자를 안 받는 그녀에 못 이겨 전화를 걸죠. 욕조에서 하데스의 전화를 받는 그녀. 하데스는 그녀에게 어디냐고 물어보지만 그녀는 자신이 말했던 지갑은 구했냐는 말 말고는 없었죠. 이 여성은 바로 민테. 원전에서는 하데스의 첫 아내로 여겨지는 이였습니다. 하데스는 그녀의 지갑은 구했고 자신과 함께 신들의 파티인 파나테나이아에 갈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민테는 그럴 의지가 전혀 없어 보였죠. 심지어는 사람들 앞에서 하데스와 같이 있는 게 싫다고 합니다. 형제인 제우스가 여는 파티에 혼자 갈 수는 없다고 말하는 하데스지만 너에게서 나는 죽음의 악취는 씻을 수 없다며 거절의 의사를 밝히는 민테였죠. 하데스는 분노에 찼지만 결국 혼자인 걸 받아들이고 파티에 참석합니다. 파티에서 그를 처음 반겨준 건 바로 여신 헤라, 제우스의 정실로 유명하죠. 헤라에게 듣기론 포세이돈 역시 부인과 같이 참석, 파티에 혼자 온 건 하데스뿐이었습니다. 하데스가 제우스와 헤라의 꽁냥임을 보고 멋쩍어하는 사이 한 여신이 자신의 옷차림이 괜찮은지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에게 물어보는데요. 이 분홍빛 생기가 감도는 여인은 바로 봄의 여신 페르세포네였습니다. 페르세포네는 이제 갓 19살이 됐고 파나테나이아에 참석한 건 처음이라 굉장히 불안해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페르세포네는 순결서약을 했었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모두가 즐기는 이 파티에 적응하지 못하는 건 사람들 많은 걸 별로 좋아해 보이지 않는 신 한 명과 쑥스러워 화장실에서 나오지 못하는 여신까지 둘밖에 없어 보였습니다. 제우스와 포세이돈이 민테에게 보기 좋게 거절당한 하데스를 놀리는 와중 세 형제의 시선은 우연히도 한 여성에게 가는데요. 그녀는 오디세우스와 부딪혀 자신의 컵을 깨뜨리곤 슬픔에 젖었지만 하데스는 그런 그녀에게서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껴버립니다. 그가 표현하기론 아름다움이었죠. 갑자기 미친듯이 날뛰는 하데스의 심장. 제우스와 포세이돈은 하데스의 이런 모습은 오랜만이라 그녀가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의 딸 봄의 여신 페르세포네라고 알려주죠. 페르세포네는 딸바보 어머니 데메테르 밑에서 과잉보호를 받으며 커서 제우스가 있는 이곳이 아닌 인간 세상에서 자랐답니다. 그래서 하데스가 이번에 그녀를 처음 본 것도 이상한 게 아니었죠. 첫눈에 반한 그녀를 더 자세히 보기 위해 안경까지 낀 하데스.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차마 신기해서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는데, 이걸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직접 들어버렸죠. 아프로디테는 곧장 자신의 아들 사랑의 신 에로스를 부릅니다. 큐피드로도 많이 알려진 그 에로스 말이죠. 아프로디테가 계략을 꾸미는 줄도 모르고 제우스와 포세이돈은 형제 하데스를 페르세포네와 엮어주려고 하는데요. 페르세포네가 절친 아르테미스와 너무 딱 붙어있자 제우스가 아르테미스를 잠시 꾀어내는 사이 하데스가 페르세포네에게 말거는 작전을 짜죠. 그렇게 제우스가 아르테미스에게 접근해서 달의 여신이자 사냥의 여신인 아르테미스를 사격 솜씨로 도발해 꾀어내는데요. 이제 하데스가 등장할 차례지만 갑자기 어디선가 한 남성이 나타나 페르세포네를 데려가죠. 페르세포네가 사라진 줄도 모르는 하데스는 말을 걸어볼 기회도 없었습니다. 사실 그녀를 데려간 이는 바로 에로스. 에로스는 페르세포네를 잔뜩 취하게 만들죠. 그리고 에로스는 페르세포네를 납치하여 에로스의 어머니인 아프로디테에게 데려갑니다. 모든 게 다 아프로디테의 계략이었죠. 내심 에로스도 이게 나쁜 짓인 걸 아는지 죄책감이 들어 아프로디테에게 이 짓을 그만두라고 설득해보지만 아프로디테는 푸식해가지고 개수작을 부려 자신에게 큰 빚이 있지 않냐고 에로스에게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에로스는 마지못해 어머니의 계략에 동참하죠. 아프로디테는 페르세포네를 납치해 하데스의 차문을 딴 뒤 그 안에 숨기면 술에 잔뜩 취한 페르세포네는 쪽팔린 짓을 잔뜩 할 거고 하데스는 페르세포네를 잘못 봤다며 아프로디테가 가장 아름다운 게 맞다고 생각할 거라 합니다. 페르세포네 역시 하데스를 취한 자기를 가지고 논 소름 끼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라고 말이죠. 이렇게 해서 페르세포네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운전하던 하데스의 차 뒷좌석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하지만 아프로디테의 음모와는 달리 페르세포네를 상냥하게 안고 집으로 데려와 침대에 눕히는 하데스였죠. 하데스는 몸에 함부로 손대서 미안하다며 페르세포네를 살포시 내려놓습니다. 그녀가 술에 취해 안겨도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걸 알기에 손대지 않는 하데스. 이렇게 페르세포네가 영문도 모른 채 명계를 처음 오게 된 것이었죠. 시간이 흘러 겨우 정신을 차린 페르세포네. 깨어나 보니 생전 처음 보는 곳에서 눈을 뜬 그녀였죠. 이후 페르세포네는 침대에서 일어나 저택을 둘러보는데요. 19살의 호기심 많은 봄의 여신에겐 하데스의 집과 명계는 놀라운 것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집을 둘러보던 중 한 위협을 맞이해버렸는데 바로 저승의 문지기 케르베로스였죠. 그녀를 매우 경계하며 죽일 듯한 기세로 이빨을 드러내는 케르베로스. 그때 창백한 손 하나가 나타나 케르베로스를 진정시키는데 바로 하데스였습니다.
사실 그녀가 잠에서 깨어나고 집안을 뒤지며 전날 밤의 일을 떠올리는 사이 하데스는 페르세포네에게 페르세포네가 어떻게 이 집에 오게 된 건지 해명할 생각이 컸습니다. 그러다 개 짖는 소리가 나자 설마 하는 마음에 마당으로 나가는데 케르베로스를 보고도 겁내지 않는 페르세포네를 보고 다시 한번 놀란 그였죠. 오히려 그녀는 케르베로스를 진정시키려는 하데스를 멈추고는 잘 보라며 하데스보다 더 잘 다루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을 보고 개의 질투심을 느끼는 하데스. 케르베로스를 내보내고 그녀를 이렇게 세워주며 처음으로 손을 잡는데 페르세포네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 보였죠. 하데스 역시 그것은 마찬가지. 이곳은 그녀에게 너무 추워 보여 그녀에게 딱 맞을 코트를 선물해줍니다. 그리곤 집안으로 데려와 커피를 같이 마시며 어제를 기억하지 못하는 페르세포네를 위해 전날의 진실을 말해주죠. 납치가 아니라 누군가의 계략이었단 걸 말입니다. 이를 다 듣고는 술 취한 자신을 참고 돌봐줘서 고맙다며 집에 불쑥 들이닥쳐서 미안하다는 페르세포네. 그런 그녀에게 너라면 인생 구석구석에 들이닥쳐도 좋다며 소심한 flirting을 하는 하데스였죠. 이후 서로 명함을 주고받으며 자기소개를 하는 둘. 하데스가 명함에 적힌 페르세포네의 다른 이름 코레를 보고 장난을 치며 더더욱 가까워지는 두 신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데스가 이 모든 일들, 에로스가 납치했던 이 일들이 자신이 말한 페르세포네에 비하면 아프로디테는 상대도 안 된다 라는 말이 화근이었던 걸 밝혔을 때 분위기는 가장 무르익었습니다. 하지만 이 애틋한 시간을 깬 건 연애엔 전혀 도움 안 되는 하데스의 형제 제우스, 가족 브런치에 올 준비 됐냐는 전화였습니다. 가뜩이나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이걸 깬 제우스에 화가 났던 하데스였지만 제우스는 가족 브런치 참석은 의무라며 무조건 오라고 하죠. 그렇게 그 둘은 외출을 해야 했습니다. 하데스는 브런치 참석하러, 페르세포네는 집으로 말이죠. 그렇게 그녀의 집 앞에서 첫눈에 반한 페르세포네와 하데스는 작별합니다. 서로 아쉬움이 남았지만 명함 교환을 했기 때문에 연락은 주고받을 수 있었겠죠. 페르세포네는 누군가에게 사랑받는 행운을 누리게 된다면 그 인연을 잇기 위해선 뭐든 할 수 있는 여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보수적으로 살아온 페르세포네에게 폰 같은 건 있을 리가 없었고 절친 아르테미스가 쓰던 폰을 겨우 받아 하데스에게 문자를 보내보지만 모르는 번호로 온 문자라 하데스는 그냥 씹어버립니다.
이렇게 하데스와의 인연이 점점 멀어지는 사이 페르세포네를 노리는 또 다른 신이 등장하는데 바로 하데스보다 젊고 매력 넘치는 아르테미스의 남동생이자 태양신 아폴로였습니다. 아폴로는 봄의 여신의 생기 넘치는 모습을 보자마자 섹시하다며 꼬셔서 재미 좀 보고 싶어하는 눈치였죠. 여기에 올림푸스를 뒤흔들 스캔들이 페르세포네와 하데스를 기다렸고 하데스에겐 아직 해결 못한 전 애인과의 관계가 남아있는데 과연 페르세포네와 하데스는 원전 신화처럼 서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혹은 하데스의 과거가 아폴로의 일탈이 이 둘을 이어지게 만드는 걸 방해하진 않을까요? 현재 텀블벅에서 펀딩 중인 로어 올림푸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단행본을 구매하시면 좋은 점은 이 로어 올림푸스가 미국 웹툰 조회수 14억 회를 돌파하며 여러 상을 휩쓸고 야심차게 한국으로 들어왔지만 한국에서는 한국 자체적인 대사검열과 장면검열, 여러 장면 삭제로 좋은 평가를 듣진 못했어요. 하지만 이번 펀딩은 새로 싹 한 무검열 번역과 무삭제 버전입니다. 특히 신화를 좋아하시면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내용들이 눈에 익으실 텐데 괴물 같은 사내와 결혼하게 된 프시케와 그의 남편 에로스 이야기, 데메테르의 끔찍한 자식사랑에 단행본 한정 미공개 외전까지 들어있는 책입니다. 펀딩 한정 굿즈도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도 참여했는데 꼭 됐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